풍신의 사주이야기, 오늘은 드라마 초콜릿에서 이준 역을 맡은 배우 장승조씨 사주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풀이 전에 우리 딸의 응원 메시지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배우 장승조씨 사주. 사주는 신유년 닭띠해에 태어났고요. 어, 경자월이라고 해서 겨울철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을축일주로 태어났는데요. 자월의 을목 그러면 기본적으로 병화를 보는 것을 원합니다. 이것은 이제 추운 겨울철이기 때문에 화라고 하는 불의 기운이 있을 때 수생목도 잘 이루어지고 을목이라고 하는 그 일간이 잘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병화가 있으면 어, 재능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 격으로는 편인격 그랬습니다. 편인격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가 이제 정인과 편인을 이제 좀 구분해 봐야 되는데요. 정인은 지적인 삶을 살고자 하는, 또 편인은 지혜로운 삶을 살고자 하는 이런 것을 얘기를 해요. 다르게 얘기를 하자면 음, 정인은 지식을 익혀서 세상에 부합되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어, 편인은 어, 지혜를 좀 갖춰서 자신의 생각대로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편인은 편재를 보면 세상에 나를 맞추겠다라는 생각이고요. 편재를 보지 못하면 그냥 내 생각대로 살겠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가끔 정재를 보는 사람도 있어요. 정재를 보면 어, 내 주변 사람들과 잘 어울릴 수 있도록 내 개성을 개발하고 살겠다는 것을 얘기를 하죠. 그러면 정재와 편재 이렇게 되면 세상에 쓰임이 있는 곳은 편재가 조금 더 쓰임이 있죠. 그래서 어, 편인격은 편재를 받느냐 안 받느냐에 따라서 좀 큰 차이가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편인격이 편재를 보지 못했다면 자기 고집대로 살아가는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어, 편재를 보고 나서 편관을 받는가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편관을 받다라는 것은 자신의 행위가 어, 세상에 인정받을 수 있는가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떤 의미냐면 관이라고 하는 것은 국가 공권력 뭐 이런 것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세상의 인지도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편관을 보면 편인이라고 하는 자기 자신의 생각, 이것이 이 편관이라고 하는 그 옳고 그름과 만나서 내 생각을 내 생각 또는 내가 개발한 능력, 이것을 기준으로 어, 옳고 그름을 판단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편인이 편관을 보면 어, 사법계통 쪽이라든지 또는 예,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그런 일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여기서 반드시 편재가 있어야 세상에 맞춰서라고 하는 그런 기준이 형성이 되거든요. 그러면 세상에 맞추지 않고 내 기준대로 옳고 그름을 판단한다라는 것은 이게 이제 잘못된 어, 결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편재가 꼭 있고 나서 편관을 봐야 되는데, 이 팔자가 편재가 을축하고 이 일지에 있죠. 이거 이제 일지는 배우자궁인데 배우자궁에 편재가 있으니 결혼하고 나서 세상에 맞추려고 노력하는 그런 마인드가 생겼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결혼하기 전에는 그냥 내 고집대로 옳고 그름 또는 조직이 원하는 것, 정관은 조직이 원하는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조직이 원하는 것을 내 기준대로 내 생각대로 맞추고 살아가겠다라고 생각을 하던 사람이 결혼을 함으로써 내가 세상에 좀 더 맞추고 살아야지 하는 생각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 전에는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거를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조금 이제 틀려지는 게 뭐냐면, 자월의 을목은 병화를 원하잖아요. 병화를 원한다라는 것은 어 뭔가 이렇게 어 그러니까 식상을 원한다라는 것은 사람들을 구제하겠다라는 그런 마인드가 생각, 생기는 걸 얘기를 해요. 근데 세상 사람을 구한다, 그러니까 활인공덕, 활인공덕 그러거든요. 이것은 이제 세상 사람들을 구한다라는 개념 자체는 음, 어렵고 힘든 사람에게 도움 주겠다. 이것이 이제 어, 육체적, 금전적 어려움만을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요. 어, 정신적 어려움도 포함이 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편인격이 예술가가 많은 이유 중에서 이것도 포함이 되는 거거든요. 어떤 의미냐면 그런 거 있잖아요. 어, 내 한 몸 희생해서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겠다. 이런 생각을 갖는 것들이 이제 편인격이 상관을 예, 쓰는데 어, 편인으로서 구제가 되는 거니까 내가 세상에서 요구하는 것을 하면서 어, 사람들이 즐거워하는 것을 보고 싶다 하는 마인드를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편인격은 어, 어떻게 보면 약간 오지랖이 넓은 것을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우울한 사람들 나보고 와서 웃으세요 하는 것을 얘기를 해서 가끔 허당 매력 이런 것들을 갖게 되는 경우들도 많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사주에서 기본적으로 갖춰야 되는 편재를 받고 편관의 살인상생을 받고 또는 관인상도 같이 받고 있다라는 것은 어, 본인 스스로가 어, 세상에 맞추려고 노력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제도나 규칙을 잘 따를 준비가 되어 있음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운의 흐름에 있어서 삼십이 세 정도 되었을 때 병신대운하고 들어오는 것은 관인상생도 받고 있고, 상관이라고 하는 내가 어, 사람들의 어렵고 힘든 것을 예, 감싸 안아 주겠다 하는 그런 마인드도 형성될 수 있는 그런 운을 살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원래 편인격이 가장 안 좋은 것은 일간의 근이 너무 튼튼한 것, 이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하면 일간의 근이 너무 튼튼하면 편재를 극하게 됩니다. 그러면 편재를 극하면 편인이 살아나죠. 예, 편인이 <laughs> 살아납니다. 편인이 살아나면 자기 고집에 똘똘 뭉쳐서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음, 그 편인격은 근왕하면 좋지가 않습니다. 근왕하면 어, 상신을 극하게 되고, 상신이 극함으로써 식상이 살아나서 관살을 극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 어, 나한테, 나한테 세상이 맞춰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편인격이 편재를 봤을 때 내가 세상에 맞추겠다 하는 마인드가 생겼다면, 신태왕하면, 그러니까 일간의 근이 지나치게 강하면 세상아 나에게 맞춰라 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의미냐면 절에 가서 템플 스테이, 스테이를 하는데 왜 오늘 저녁에는 제육볶음 안 나와요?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예, 전혀 절에 갔는데 왜 제육볶음 찾냐 이거죠. 그죠? 예, 이런 식으로 신태왕하면, 편인격이 신태왕하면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편인격은 좀 근이 좀 약하게 있는 이런 것들이 좀 좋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사주를 보면 자유원진, 뭐 기문 이렇게 형성됐죠. 이것은 연월에 있는 형태는 음, 부모님과 그 할아버지 할머니와의 사이가 이, 삼 일에 한 번은 좀 언성이 높았다거나 또는 사이가 좀 애매한, 멀리 떨어진 것도 아니고 붙어 있는 것도 아닌 그런 관계를 원진, 기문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것을 예술적인 자질이나 끼, 끼로 표현을 하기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축, 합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월과 일에서 자축, 합을 이루었기 때문에 나는 부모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합이 들어서 나쁘지 않습니다 하는 것을 뜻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월령이 또 경자하고 공망 형성됐죠. 월령 공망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은 그래요. 어, 내가 활동하는 공간이 있는 듯 없는 듯 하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저는 이제 공망은 어, 연주 기준으로 해서 저는 공망을 종종 보거든요. 공망이라고 하는 것은 월주에 있다라는 것은 직장 내에서 내가 앉을 자리가 없음 하는 것을 뜻해요. 그래서 활동적인, 밖으로 놔두는 직업이 좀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월주는 부모궁을 뜻하기 때문에 부모궁에 있다라는 것은 예, 부모님의 직업성이 있는 듯 없는 듯 뭐 이런 것을 얘기를 해요. 그럼 뭐냐면 음, 집에 자주 안 들어오시는 아버지, 어, 출장이 많을 수 있겠죠. 예, 집에 안 들어오시는 어머니. 그래서 예, 부모님이 집에 자주 안 들어오니까 내가 어, 부모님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어 하는 생각을 갖게 될 수 있는 것, 또는 부모님의 직업을 남들한테 좀 알리기가 조금 애매한, 부모님 뭐 하시니? 라고 얘기를 하면 어, 한참 생각을 해야 되는 뭐 이런 정도를 얘기를 하기도 해요. 그래서 월령의 공망이 있다라는 것은 어, 부모의 직업성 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저도 우리 두 딸이 다 월령이 공망이에요. 다행히 제가 직업이 점쟁이잖아요. 점쟁이라고 하는 직업이 그 외부에 이렇게 알리기 좀 애매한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그런 직업성을 가지는 거 나쁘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자녀들이 그렇게 태어났지만 저의 직업이 그렇기 때문에 자녀들의 직업성이 뭐 이렇게 있는 듯 없는 듯 이런 형태의 직업을 갖지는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사주팔자라고 하는 것은 그냥 어, 내 직업이 그러하냐, 그 궁에 있는 위치에서의 작용을 하느냐, 이것을 살펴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이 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관의 합이 들었어요. 이제 을목이라고 하는 음간은 관의 합을 하면 어, 내가 관인양 행동을 합니다. 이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뭔 얘기냐면 권한 없어도 권한 있는 것처럼 행동함, 이것이 이제 음간의 관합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내가 굳이 하지 않아도 될 일을 책임감을 갖고 하게 되는 거, 그걸로 인해서 어, 빈축을 살 수 있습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하니까 말과 행동에 있어서 너무 권위적인 모습이 보이지 않도록 해야 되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배역을 맡을 때는 편인격이 살인상생됐으니 옳고 그른 것을 구분하는 그런 직업군, 그래서 어, 사법계통 쪽이라든지 의료계통 쪽에 배역을 맡는 건 나쁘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편재로 예, 편인을 극했으니까 어, 그나마 이제 뭐라고 하나요? 세상에 맞추려고 노력하는, 하지만 자기 고집이 있는 그런 사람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월의 을목이었으니까 허당끼가 종종 보여지는 배역이 더 잘 어울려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통은 이제 음, 그런 경우들이 있죠. 이게 어, 뭐랄까요? 이게 살인상생이 됐다라는 것은 좀 나쁜 짓을 하는 그런 배역도 나쁘지 않다고 해서 어, 악역 이런 것도 괜찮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뭐 이렇게 생-, 할 수가 있겠고요. 운은 지금 기해년 그랬네요. 천간기토가 편재를 생했어요. 예, 천간기토가 편재를 생했다라는 것은 음, 뭐랄까요? 그 격에 대한 용신, 그러니까 일을 꾸준하게 할 수 있는 운이 들어왔습니다. 또는 상신이 왔기 때문에 대외적으로 알려질 수 있는 배역을 맡을 수 있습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하고요. 지지로는 해자축, 예, 방합을 이루었습니다. 방합은 환경적인 변화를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제 이 구조에서 음, 자월에 좀 금한 순행한 너무 좀 차가운 그런 형태의 구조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을목 자체가 약간 우울해진다거나 그런 경향이 있을 수 있으니까 주의가 좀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죠. 내년 내후년 하면서 계속해서 어, 금기가 지나치게 강하게 들어오거든요. 스트레스 쉬운 시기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어, 마흔두 세 되기 전까지는 격생하는 이제 신자진 수국을 이루고 있거든요. 근데 마흔두 세까지는 자신의 자질 개발 위해 노력해야 되는 사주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애정적인 성향으로 있어서는 편인격은 대체적으로 어, 대화가 통하는가 이것을 얘기를 하는데, 어, 을경합했으니 어, 대외적으로 보이는 스펙이 있는가, 그러니까 나에게 잘 맞는 사람인가 하는 거고요. 을축일주가 가지고 있는 의미 자체는 어, 원래 을목이라고 하는 것은 나무 가지를 상징을 하거든요. 그래서 기운이 상승하고 활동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을목이니까 근본적인 성품이 명랑하고 온화하고 매사에 원만한 것을 추구하는 그런 성향이고요. 축토는 추운 겨울을 상징을 해요. 근데 추운 겨울 위에 나타난 예, 봄의 기운 또는 명랑함 이런 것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 명랑함에 침착성이 같이 들어가 있는 그런 일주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지에 편재를 뒀다라는 것은 음, 내 배우자가 조금은 그래도 활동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십이운성으로는 쇠지에 해당되기 때문에 어, 조금은 기운이 좀 뭐랄까요, 이 추운 계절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맹랑하고 활동적인 것이 지나치게 침착한 기운을 만나 있기 때문에 적극성이 좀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일지가 화개지에 있다고 하거든요. 제가 신사를 잘 쓰지는 않는데요. 화개라고 하는 것은 예술적인 성향 이런 것이 나타나는 것을 뜻해요. 그리고 편인이랑 어, 화개지랑 만났으니까 지금 하고 있는 배역, 하고 있는 일 이런 것들이 잘 맞는 사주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일단은 결혼을 하신 분이고 자녀가 있으시니까 뭐 애정적인 성향은 대화가 좀 잘 통하는 것을 원한다. 그리고 음, 자신만의 시간, 자신만의 공간 이런 것이 있기를 원하는 사람이다 정도로 생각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운의 흐름은 계속해서 격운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격은 사회적인 활동성, 외부적인 어, 영향력 발휘 이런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활동은 많이 할 수 있는데요. <coughs> 이 사주가 관살이 좀 지나치게 강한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건강관리 또는 어, 스트레스 관리를 좀 잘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올해 격에 대한 상신이 왔기 때문에 어, 하는 드라마는 어느 정도 인지도를 갖고 가지 않을까 생각되거든요. 참 괜찮은 드라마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그 외에 뭐 딱히 음, 건드려지고 그러는 것은 없는데, 원래 올해 해유 하면서 술토가 을, 예, 축하고 있는 일지를 건들거든요. 술토가. 그러면 이렇게 될 경우에 음, 대인관계에 있어서 트러블 발생 가능 또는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트러블이 생길 수 있는 시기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기에 주변 사람들과 다투지 않도록 좀 주의가 필요할 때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내년 내후년 계속 관살이 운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계속 자신에게 어떤 책임감 이런 것을 부여하게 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해서 좀 자유로워질 수 있도록 마음을 유하게 또는 넉넉하게 예, 가져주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사주입니다. 어쨌든 정확한 태어난 시간을 모르니까 이제 얘기하기가 정확하게 얘기하기가 좀 어렵긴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화가 좀 필요한 사주라서 지금 화운을 만났으니까 활동을 좀 많이 할 수 있는 시기에 접어들었더라고 보여집니다. 앞으로의 운은 비견겁재가 운에서 들어오는데요. 격에 대한 기신이지만 관이 왕하기 때문에 잘 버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운도 크게 나쁜 시기다라고 판단되지는 않는 구조입니다. 어, 참 그런 뭐 관살이 혼잡되어 있긴 하지만 남자니까 상관이 없어서 좋은 사주입니다 라고 하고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배우 장승조 씨 사주풀이 이걸로 마무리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